웃는 얼굴이 예쁜 당신, 웃는 얼굴이 예쁜 당신, 요즘은 그 웃음 자주 짓고 계신가요? 사는 게 쉽진 않지만 그래도 웃을 때 조금은 세상이 부드러워지죠. 누가 뭐래도 오늘 하루만큼은 우리 모두 웃고 살면 좋겠습니다. 웃고 삽시다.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멋진 다짐이니까요. 여기는 토마토컨트리. 당신의 마음과 또 당신의 시간이 잠시 쉬어가는 작은 라디오. 저는 오늘 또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토마토입니다. 오늘은 많이 웃고 계신가요? 저는 솔직히 요즘 그렇게 많이 웃는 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일들, 또 그걸 받아들이는 저, 아무튼 그렇게 많이 웃는 날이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토마토님들과 같이 웃어보렵니다. 여러분들도 웃으세요. 웃으면 좋잖아요. 뭐 있나요? 웃고 살아야죠. 자, 그럼 첫 사연입니다. 엄마의 구글 검색 기록. 서울에 사는 대학생 민석이. 어느 날 엄마 휴대폰을 고쳐드리다 검색창을 보고 말았습니다. 검색어. 아들 취업 잘 되게 하는 법. 아들 면접 옷 색깔 좋은 색. 면접에 좋은 옷 색깔. 검색어 세 번째, 삼성 면접관 마음 움직이는 말. <laughs> 민석이는 그날 처음으로 엄마의 구글 검색 기록 앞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면접장에 들어가기 전에 속삭였습니다. 엄마, 이번 검색은 성공이야.
사람 마음이란 참 그래요. 그쵸? 누구도 안 본 줄 알았던 그 자리에서 누군가는 몰래 우리를 응원하고 있었죠. 그래서 때로는 그 마음으로 삶은 버텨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여기 사연의 민석이도 안 보는 것처럼 엄마는 민석이를 항상 신경 쓰고 관심 갖고 또 이렇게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있었던 겁니다. 마음 따뜻해지네요. 다음 사연입니다. 퇴근 후에 슈퍼 히어로. 밤 10시 편의점 문이 열리면 초등학생 승민이가 아저씨 또 왔어요 하며 달려듭니다. 아저씨는 계산대 너머로 묻습니다. 오늘도 임무 완수했니? 승민이는 숨을 고르며 말합니다. 예, 오늘은 국어도 맞고 친구도 왔어요. 사실 그 아저씨 낮엔 버스 운전기사입니다. 밤엔 승민이 하루를 지켜주는 슈퍼히어로 아저씨. 둘 다 힘들지만 그만큼 세상에서 제일 즐거운 사람들입니다. 이건 참 조금 애매한 사연 같아요. 그쵸? 이해하기가. 그러니까 초등학생 승민이가 있는데 10시마다 편의점, 밤 10시마다 편의점에 왔어요. 초등학생이. 빨리 자야 될 텐데. 그리고 그 편의점 아저씨는 낮에는 버스 운전기사였죠. 운전기사님이셨습니다. 밤에는 승민이 하루를 지켜주는 아저씨, 낮에는 여러 사람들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는 그런 버스 기사, 운전기사분. 작은 삶의 슈퍼히어로들. 참 세상에는 그러니까 대단한 영웅보다 소소하게 웃어주는, 또 웃게 해주는 그런 사람이 더 많고 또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여러분, 토마토님들 우리 하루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clears throat> 다음 사연입니다. 웃는 얼굴도 예쁜 당신.
동네 세탁소 주인 70 넘은 아저씨는 늘 웃습니다. 비가 와도 주문이 밀려도 오늘도 좋은 날이네. 오늘도 참 좋은 날이네. 며칠 전 그 웃음이 잠시 사라졌습니다. 단골 아주머니가 물었습니다. 사장님 어디 아프세요? 할아버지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다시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니요. 오늘은 와이프 기일이에요. 그래도 약속했거든요. 그 사람 가고 나서도 난 계속 웃기로. 그 웃음은 이제 동네 전체의 불빛이 되었습니다. 웃음이란 게 참 별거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냥 이렇게 허허허허 <laughs> 이렇게 웃으면 되는데 그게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웃으면 되는데 토마토님들 다 같이 방긋 <laughs> 그렇게 웃는 오늘 되면 좋겠습니다. 웃는 얼굴이 아니죠. 웃는 얼굴도 예쁜 당신, 우리 토마토님들입니다. 뭘 해도 예쁘세요. 여러분은 뭘 해도 예쁘십니다. 그렇게 말씀드려야죠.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메인 사연 가볼까요? 메인 스토리. 웃는 얼굴도 예쁜 당신, 웃고 삽시다. 아침 7시. 정민은 거울 앞에서 웃음을 연습했다. 입꼬리를 올리고 눈매를 부드럽게, 그렇게 하루를 시작했다. 습관이었다. 아니, 의식에 가까웠다. 거울 속의 자신은 언제나 조금 어색했다. 눈 밑엔 다크서클이, 뺨엔 피로가 묻어 있었다. 그래도 그는 말했다. 웃자. 그래야 산다. 엘리베이터 안엔 늘 같은 얼굴들이 섞여 있었다. 모두 스마트폰을 바라보며 말없이 층수를 기다리고 있다. 정민이만이 억지로라도 웃고 있다. 그때 누군가 툭 던졌다. 아침부터 뭐가 그리 좋아요? 그 말에 웃음이 깨졌다. 문이 열리고 사람들은 흩어졌다. 정민은 거울처럼 반사된 엘리베이터 벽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웃음이 사라진 자리엔 낯선 표정들이 남았다. 웃는 것도 눈치 봐야 하는 세상인가?
회사에 도착하자 팀장은 이미 날이 서 있었다. 보고서 하나가 틀렸다는 이유로 목소리가 높았다. 정민은 고개를 숙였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 말이 입안에서 굴러나오는 건 이미 몸에 밴 습관이었다. 점심시간, 그는 구석 자리에서 혼자 도시락을 먹었다. 식은 밥 위에 김치 국물이 번졌다. 그냥 웃음이 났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창문 너머로 회사 옆 공원이 보였다. 벤치 위에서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들 중 한 여자는 웃고 있었다. 그 웃음소리가 유리창을 통해 희미하게 스며들었다. 정민은 숟가락을 멈췄다. 참 웃는다는 게 쉽지가 않네. 그는 생각했다. 고등학생 시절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던 때는 웃음이 참 많았다. 돈은 적어도 손님이 수고해요 한마디 하면은 그냥 기분이 좋았다. 그런데 사회에 들어오고서부터 웃음은 여유가 아니라 경솔함으로 보였다. 그가 가진 웃음은 점점 줄어들었다. <clears throat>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살다 보면 계속 웃고 있으면 왠지 사람들이 얕보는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웃어야 하지 않을까요? 나한테 좋으니까, 우리한테 좋으니까 웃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도 웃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며칠 뒤 팀장이 퇴근 직전 정민을 불렀다. 요즘 왜 웃지도 않아? 정민은 잠시 머뭇거리다 웃었다. 예, 함부로 웃으면 안 될 것 같아서요. 짧은 정적. 팀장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말이 농담인지 진심인지 몰랐다. 그날 밤 정민은 늦은 버스를 탔다. 창밖엔 가을비가 내리고 있었다. 버스 불빛이 젖은 도로 위에서 흔들거렸다. 휴대폰을 열었다. 사진첩 속에는 한 장의 사진. 작년 아내와 함께한 제주 여행. 둘 다 활짝 웃고 있었다.
그녀는 지금 병원에 누워있다. 긴 투병, 며칠째 의식이 없었다. 정민은 화면을 닫았다. 그래도 웃자. 그래도 웃자. 눈물이 먼저 흘렀다. 그 주 금요일, 사무실 복도에서 큰 소리가 났다. 이거 누가 한 거야? 서류 몇 장이 바닥에 흩어져 있었다. 정민은 다가가 주었다. 그리고 말했다. 제가 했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쏠렸다. 팀장은 정민을 바라보았다. 이게 보고서야? 정민은 다시 멈추더니 조용히 미소 지었다. 네, 보고서 맞습니다. 팀장은 말이 없었다. 한참 뒤 작게 한숨을 쉬었다. 수고했어. 다음엔 고치면 돼. 그 순간 정민의 입가에 진짜 웃음이 번졌다. 사람들은 그를 힐끗 보았지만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았다. 이상했다. 그날따라 사무실 공기가 조금은 부드러웠다. 토요일 오후, 병실 문을 밀고 들어갔다. 정민은 침대 옆자리에 앉아 아내의 손을 잡았다. 여보, 나왔어. 그녀는 여전히 눈을 감고 있었다. 기계음만 일정하게 이어졌다. 그는 손을 꽉 쥐었다. 당신이 그랬잖아. 힘들 땐 웃으라고. 그래야 내 마음도 버티니까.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다. 그때 아주 미세하게 손가락이 움직였다. 정민은 숨을 삼켰다. 여보. 천천히 그녀의 입가가 움직였다. 여보. 희한한 미소. 그건 오랜 시간의 기다림 끝에 돌아온 봄 같았다. 정민은 울면서 웃었다. 그래, 우리 웃고 삽시다. 며칠 후 그는 다시 출근길 엘리베이터 안에 섰다. 사람들은 여전히 무표정했다. 정민은 조용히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살짝 미소를 지었다. 누군가 말했다. 오늘 기분 좋으신가 봐요. 정민은 고개를 끄덕였다. 예, 오늘은 그냥 웃고 싶네요.
엘리베이터가 멈추고 문이 열렸다. 그의 웃음이 복도 끝까지 번졌다. 세상은 여전히 바쁘고 사람들은 여전히 지친 얼굴이다. 그래도 우리는 웃는다. 어쩌면 그것이 우리가 하루를 버텨내는 가장 인간적인 방식일지도 모른다. 오늘도 웃는 얼굴로 누군가의 마음에 불을 켜주는 당신에게. 마음이 따뜻하기도 하고 조금 그렇기도 한 그런 글이네요. 이렇게 웃고 사는 분들 잘 못 본 것 같아요. 하지만 몇 분, 한두 분 계시지 않을까요? 한번 엘리베이터나 아니면 주위에 가는 모르는 사람들 얼굴을 봐보세요. 거기 참 많은 토마토가 있습니다. 찡그린 토마토, <laughs> 힐끗 보는 토마토, 또는 멍한 토마토, 여러 토마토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예쁜 토마토는 바로 우리 토마토님들, 웃고 사는 우리 토마토님들입니다. 오늘 괜히 울컥한 사람들에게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당신은 웃는 얼굴이 참 예쁩니다. 당신의 웃는 얼굴도 참 예쁘십니다. 세상은 여전히 바쁘고 복잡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웃습니다. 그게 우리가 하루를 버텨내는 가장 사람 냄새나는 방식 아닐까요? 여러분, 여기는 토마토컨트리, 우리 토마토님들의 마음이 잠시 쉬어가는 곳입니다. 그럼 오늘도 많이 웃고 오늘도 많이 활기찬 행복한 날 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 모십니다. 특별 이벤트 구독자 제발 구독자분들 모십니다. 어서 어서 오세요. <laughs> 그럼 마무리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대통령도 시간 날 때마다 잘 듣고 있습니다. 라고 듣고 싶은 채널. 토마토님들의 삶의 작은 한 순간을 함께 하고 싶은 채널. 여기는 토마토 컨트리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라디오. 토마토님들 모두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제발 웃고 삽시다. 토마토였습니다.